이름, 직렬, 전공, 자격증, 수험기간, 하루 순공시간, 주 며칠 공부, 지안에듀를 선택한 이유,
이현우, 전산 구급, 컴퓨터공학, 정보처리기사, 일 년, 여섯 시간, 칠 일. 전공별로 실강을 지원하는 유일한 학원이어서.
과목당 점수,
국어 구십오, 영어 팔십오, 한국사 백, 컴퓨터 일반 구십, 정보보호론 칠십오.
수강 강의,
연간관리반,
기본서 해독 대 기출해독,
기본서 일, 기출 이, 기본서 삼 회독, 기출 삼 회독, 학원, 스터디 카페,
최소 몇 해독, 공부 장소, 실강 대 인강, 합격을 위해 해야 할 일.
실강, 공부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자. 박태순 교수님한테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림 그려가면서 설명하는 게 흐름 이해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되었고요. 기출풀이 하면서 뜬금없는 질문들을 강의 쉬는 시간마다 질문을 드렸는데 매번 답변을 해주시는데 <laughs> 그런 게 쌓이고 쌓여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메울 수 있어서 이번에 합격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